걍인수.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틀 전만 해도 제가 하동에 있었거든요. 갓 쓰고 바로 이정현 류선비 혼례식을 찍고 온 거고, 지금 오늘부터 첫 촬영을 하러 왔는데 머리가 과부하입니다. 안 헤어져요. <laughs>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선비 말투하고 있다가 현대극 오니까 정신도 없는 것 같고 대본이 넘쳐납니다. 죽겠어요. 살려주세요. 아무튼 또 촬영 열심히 해서 좋은 작품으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나 옷 잘 입는다. 위슈 때도 입었지, 류선비 때도 입었지, 이거 웹도 할 때도 입었지. 물론 잘 빨고.
빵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빠 뭐예요? 인하?
없어 그거.
어?
스마일.
수마일 팬분들 성함이 구독자분들. 오빠 그 채널명이 뭐예요?
걍인수.
캉하. 캉하. 아, 나도 찍어야 되는데. 아, 협조 안 해줘야 되겠네.
나랑 있을 때 찍지 않았어.
잃어버렸어.
이거는 여기
아니요, 그리고 이제 술 취한 거야.
회상실 어디야, 우리야? 3.
아까 부딪히고 나서 내가 불렀다고요. 그냥 막 뛰어갔어요. 누가 보면 내가 훔친 줄 알겠네요.
보여주시죠. 요거 two shot 이 뒷부분만.
아니, 그러니까 살리는 것보다도 앞에 대머리가 보이는데.
그러니까 그렇게만 액션. 됐어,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어디냐고요.
컷. 여기까지 살았어. 살았고 이렇게 하면 돼.
아, 네. 어딘데요?
여기 어제 거기.
아, 어제 거기요? 그럼 금방 갈게요.
강인수.
오.
강인수.
오.
강강인수 인수. 강인수.
여기 보세요. 오. <laughs> 自己紹介をお願いします。
はい、私はエイピンクのハヨンです。
何を担当してますか？
あ、私は聖子です。
あ、막내ですか？
はい、マネです。
今힘들다ですか？
今本当に疲れてます。
おー、発音いいですね。
ああ、まだまだです。あなたは今大丈夫ですか？
いや、もう死んでますよ。死んでる。もう死んでる。残り頑張りましょう。
はい。私よりあなたがシーンがもっと
あ、多い。あ、そうそうそうそう。
ああ、頑張れ。
頑張りましょう。はやんちゃん、日本のファンが今すごい応援して待ってるんだけど、ちょっと日本のファンの皆さんにちょっと一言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はい。はい。日本に早く行きたいんですから、皆さんが、いつも応援してもらう、この感動を感謝しています。これからもいつも見守ってくださいね。はい。エイピンクの次のアルバムは多分メンバーみんなが一生懸命準備していますから、機会あれば早く会いましょう。
すごい。またねー。
またね。